비트코인 시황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번에도 제 예측이 한 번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지금 비트코인 이렇게 강하게 상승장이 지금 오고 있는데요. 자, 요 구간에, 요 구간에 지금 중대 변곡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켜보십시오. 자, 여기에서 추가 반등권이 강하게 와야 되는데요. 강하게 아, 쉽게 돌파를 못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현재 시간, 현재 시간 이후로 여러분들이 주가의 흐름을 잘 지켜보시고요. 자, 아, 비트코인 팔천삼백만 원 최고 신고가 갱신을 할 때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작년 십일월 십사일에 삼천육백 달러까지 급락을 한다고 시장 분석을 했었던 이 단 한 번도 제 예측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자, 어제 그저께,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힌트 누차 드렸죠. 기쁘다 비트코인 랠리 오셨다. 십일월, 십일월 전입니다. 온 세상 기쁘게 맞으라. 삼억 오천만 원. 언제냐? 자, 비트코인 목표가 이만 구백 달러 바닥을 잡았다. 맹신한다. 십이일 전에 비트코인 바닥가 목표가 적중했다. 이만 구백 달러. 내 동영상은 전부 다, 다 돈이다. 디커플링 신호 포착됐다. 십이일 전에 이야기 또 한 달 내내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일 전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아, 알트코인 급등일은 언제냐? 나는 이미 이백, 구백 달러, 이만 구백 달러 바닥을 잡은 사람이다. 자, 여기 썸네일 보십시오. 비트코인 급등 랠리 언제 올 것인가? 난 이미 알고 있다. 자, 완벽하게 급등하려면 한 번 더 하루라도 빨리 급락을 한 번 더 해라. 이게, 어, 더 빠르다. 상승장이 더 빠르다. 그런 이야기. 자, 이일 전에도 또 포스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아, 지난주, 어, 금요일 날이죠. 금요일 날, 토요일 날입니다. 토요일 날 뭐라고 얘기했나요? 비트코인 산타랠리 오셨다. 로켓보드 타고 오셨다. 바닥, 아, 바보들은 내 말을 안 듣는다. 바보들은 또 언론에 속았다. 자, 디커플링. 어, 자, 여기 저희 카페에 저 후원금 내고 보내주시는 분, 우리 카페 회원님들한테 비트코인 이번 원화 업비트 기준 원화마켓 바닥이 삼천육백사십오 원이다. 매수하고 홀딩해라 라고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이날 전부 다, 다 손절 칠 때, 손절 칠 때 저는 삼천육백사십오만 원 바닥을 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그리고 홀딩해라 이야기를 했었던 거 여러분들 제 동영상에 전부 다, 다 녹음이 되어 있습니다. 다 들어가서 보세요. 자, 비트코인 디커플링이야. 언제까지? 언제까지 디커플링인데 커플링은 그럼 언제야? 나는 알고 있다. 어, 이 스물두 시간 전에 언론 플레이에 속지 마라. 디커플링 해야 된다 말이야.
리플 상방이야 하방이야 언제야? 어, 상승장이다. 상승장에다가 배팅해라. 자, 스물두 시간 전에 또 이야기했습니다. 비트코인 산타랠리 오셨다. 로켓보드 타고 오셨다. 바보들은 내 말을 안 듣는다. 바보들은 또 언론에 속아서 이번에 디커플링에 에, 배팅했다가 다 죽었다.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 한 번도 안 틀리죠. 자, 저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전부 다 돈입니다. 그래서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지만 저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제 예측이 틀린 적이 없는 사람이다. 자, 이번에 급락장이 오니까 너도 나도 힘들어서 뭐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밀린다. 자, 이런 이야기 했을 때 때려 죽어도 이번에 어, 못 내려간다 말이야. 비트코인 때려 죽어도 어, 그, 자, 로버트 기요사키 뭐 구천 달러, 뭐 팔천 달러, <laughs> 미친놈, 엄한 소리 하지 마라. 때려 죽어도 이번엔 그렇게 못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 제 이야기에 한 번도 안 틀리죠. 자, 비트코인 왜 손절하고 앉았냐. 어, 매수 구간이다. 그렇게 해서 제 시황 분석대로 삼만 오백 달러, 이게 삼만 오백 달러인가요? 자, 여기 나오네요. 삼만 육천사십오만 원. 어, 아, 삼만 육천 원이다. 삼천육백사십오만 원. 어, 바닥이다 말이야. 단 한 번도 안 틀리는 시황 여러분들 지켜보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많이 눌러 주셔야, 많이 눌러 주셔야 제가 신바람이 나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가르쳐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버튼 안 누르면 제가 이거, 이게 다 후원금 내주는 사람들한테 정보 제공이 되는 건데, 좋아요, 구독 버튼은 그러니까 많이 눌러주면 제가 무료로 방송할 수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수익사업, 아, 뭐 수익사업 아니죠. 뭐 후원사업이니까. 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날이 오려고 그러면 제 유튜브가 많이 알려져야 됩니다. 그래야 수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야 제가 뭐 무료로 실시간 방송으로 해드리는가 말든가 할 거 아닙니까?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